안녕하세요. 박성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늘부터 시작하는 매일 말씀으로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지금 이 시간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은혜를 부어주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학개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만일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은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아침에 또 말씀으로 함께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날이기도 하지만요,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거나 한 주간을 시작하기 전에 또 오늘 하루에 어떤 일이 있었, 있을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또 일정을 짜고 계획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래서 스케줄표를 또 정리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날씨를 보기도 하고 어, 또 그렇게 어, 또 자기의 살아갈 이 계획들을 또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우리 삶에 어, 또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어, 또 꼭 필요한 일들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그것들을 준비하는 것 외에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이 이제 어, 이 학개서에서 시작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 이것을 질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질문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 안으로 함께 들어가서 또 그 답을 찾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개서는요, 구약성경의 소선지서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오늘 시작하니까 이 책의 이제 배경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갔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약 칠십 년 만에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일이 있습니다. 그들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가장 큰 목적은 바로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고 얼마나 마음이 설레었을까요? 칠십 년 만에 내 집으로 돌아오고 내가 아, 그렇게 예배드리고 싶은 그 성전으로 돌아왔으니까 말이죠. 어, 잠깐 병원에 아, 있고 이런 시간이 저에게 있었잖아요. 그러면 평소에는 잘 모르다가요, 내 교회에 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그렇게 그립더라고요. 그런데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마음껏 예배할 수 없었던 이들은 얼마나 이게 그리움에, 어, 이제 이렇게 꿈이 현실이 되는 이 시간이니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래서 열심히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어, 이들의 마음이 얼마 가지 않아서, 어, 그 기대감과 이 설레임이 점점 점점 사그러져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변 민족들이 방해가 너무 심했거든요. 그리고 그뿐 아니라 심각한 가뭄이 있었고, 어, 또 이들에게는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는 현실의 벽이 부딪히면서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성전 건축하는 일에서 빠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전 건축이 잠시 중단되었어요. 이것이 잠시일 줄 알았는데 무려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서 또 뜨겁게 예배하고 어, 뜨겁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이게 무언가 해결되고 어, 뭔가 잘 된다고 하면 좋을 텐데요. 내 앞에 있는 어려움이나 경제적인 상황들이나 어, 또 뭐 건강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진 것이 없고 어, 이런 현실의 어려움들이 내 앞에 다가오게 되면은요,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이 성전 건축이 중단돼 버렸지만 이들의 마음에는 이것이 어, 잘못된 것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 마음의 정죄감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낙심하는 시간도 있었고 침체하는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시고 이들의 이 시간에 학개라는 선지자를 세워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 이 학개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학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들에게 정면으로 전하는데요. 어, 아주 예리하고 날카로운 질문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을 어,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판벽한 집이라는 이 말은요, 잘 꾸민 집, 어, 이렇게 좀 멋있는 집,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성전이 황폐한데 이 사람들이 자기네 집은 굉장히 멋있게 잘 꾸미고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대답을 했냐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것이 어, 너무 좋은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고 어, 그런 건 알아요. 내가 그건 거 아닌데 그걸 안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지금 내 상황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나는 오늘 돈을 벌어야 돼요. 나는 어, 내가 무엇을 이 바쁜 일을 먼저 해결해야 돼요. 내가 이 일을 먼저 감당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다고 생각이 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걸 알 때 그것이 소중한 것은 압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그것보다 내 눈앞에 있는 나의 상황이 더 급하게 생각된 적은 없습니까? 내가 해결해야 되는 나의 일들이 훨씬 더 급하게 해결해야 되는 일로 생각된 적은 없습니까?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에 순종할 이유보다 순종하지 못할 이유들이 훨씬 많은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것을 아시고 이들에게 찾아가서 이들의 삶의 현실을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요, 너희들이 성전을 짓지 않고 너희들의 배만 불린다. 어, 이것이 서운하다, 억울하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것은 뒤로 하고 나의 것을 어, 내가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육 절에서 어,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을지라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참 무서운 말씀이고 참 슬픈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애쓰고 무언가를 뿌렸는데 수확이, 어, 수확할 때가 되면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무언가를, 어, 애썼는데 그것에 대한 성과를 얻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그 삶이 계속된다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헛헛하고 공허한 삶이 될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우리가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하는 것보다 더 나의 것을 내가 채우기 위해서, 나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달려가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은 마치 이런 삶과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살았는데 삶의 열매가 없는 삶인 거죠. 아무리 애써도 삶에 만족함이 없고 어, 재물이 새는 물처럼 다 사라지는 이런 헛헛한 삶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나의 필요, 나의 안락, 나의 성공을 먼저 어, 세우려고 하는 삶은 결국 이렇게 헛되고 공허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도 이상하게 허기가 채워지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또 무언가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어, 내가 쌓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내 마음의 기쁨이 채워지지 않고 계속해서 새어나가는 것 같은 삶은 어, 없습니까?
우리가 무언가 굉장히 노력하고 애썼지만 어, 나에게 아, 이게 만족함이 되지 않고 계속해서 무언가 어, 허전하고 갈망함이 있는 그러한 삶, 이런 삶의 이유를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혼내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채워지지 않는 삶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면서 다시 우리가 중심을 다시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소망을 던져주시는 것은 일 장 팔 절에도 나와 있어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영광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요, 너희가 잘못했다. 이것을 과거를 책망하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다시 돌이키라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어디에 있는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오늘 다시 결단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어, 그렇지 않으면 돌이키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나의 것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달려가는 삶은 이렇게 허망한 삶이고 헛헛한 열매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우선순위를 바꾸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의 마음의 만족함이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어, 이 말씀을 즉시 순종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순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이 순종이라는 것은 무언가 내가 막 애써서 결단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포기한 것 같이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내가 무언가 포기하고 어, 뭔가 하나님께 어, 내가 이렇게 뭔가 나 이거 했어요 이렇게 <laughs> 말할 수 있는 것 같이 생각이 되는데요. 전 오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하나님한테 뭔가 순종할 때는 어, 하나님 나 이거 순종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책임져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말하는 게 살짝 억울함이 있었거든요. 어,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것까지 드렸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런 게 있었는데요. 여기 말씀에 보니까 이 순종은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이게 사람들이 순종을 시작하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순종조차도 내 의지대로 나의 결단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마음의 선한 마음의 감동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을 결단하는 것이고 이 순종의 걸음을 걷는 것이고 마침내 이 순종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주신 이유 하나님이시고 또 거두시는 이유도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도 어, 여러분이 오늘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움직이시고 또 성령님께서 감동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어, 그 부르심 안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이끌어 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큰 약속을 주셨어요. 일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우리가 의지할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 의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에 다 실망해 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하는 이 약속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가 어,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니까 이 백성들이 다시 일어나 성전 건축을 시작했고 십육 년 동안 멈춰졌던 것에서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시작했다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학개서의 말씀은 이천오백 년 전 유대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잖아요. 그런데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동일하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우리의 삶과 어, 우리의 어, 뭐 집과 우리의 어떠한 것 스펙을 우리가 만들고 가꾸려고 애쓰고 달려가도 그 중심에 하나님을 어, 두는 것을 우리가 소홀히 여긴다면 어느 순간 우리 삶에는 공허함과 채워지지 않는 갈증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일주일을 시작하는 오늘 우리가 이 학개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다시 시작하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길게 나눴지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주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를 다시 채우겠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 건축은 단순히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요. 어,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자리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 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것이 이 건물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우는 것이 어떠한 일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매번 매일같이 내 눈 앞에 있는 이 급한 상황들을 해결하다 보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나의 시간들, 나의 마음들, 또 하려고 했던 이 소중한 일들이 어느새 이 중요한 일들이 뒤로 밀려지는 그런 경험을 하지 않으십니까? 또 하나님께서 어, 맡겨주신 이런 일들, 또 강릉 카르나 이런 부분들을 아 언젠가는 가야지, 언젠가는 갈 거야. 그렇지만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내가 돈을 벌어야 되고, 지금은 내가 건강을 챙겨야 되고, 지금은 내가 급한 일을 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다시 미뤄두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미뤄둔 영적인 결단을 다시 가지고 와서 붙드는 것, 그것이 성전을 건축하는 시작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순종을 결코 작게 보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삶을 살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이 순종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순종을 아름답게 열매 맺게 이끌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약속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은 어떤 약속보다도 큰 은혜이고 큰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안에 숨겨져 있던, 뒤로 밀어놨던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선한 소망을 다시 한번 꺼내면서 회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드릴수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가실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중요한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순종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내 삶에 내 눈앞에 있는 이 상황이 더 바쁘게 생각되고 급하게 생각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밀어놨던 하나님, 이것들을 회개합니다. 우리 안에 감춰져 있던 이 순종의 영역이 다시 생각나게 하시고 이것들을 다시 또 하나님 앞에 용기 있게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발걸음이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또 하나님의 은혜로 동행하면서 또 힘내시는 좋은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